이 문제 제법 어려워서 한 여덟 명 중에 두 명 정도 울어. 어려워서. 분할과 분배인데 분할은 이렇게 나누는 걸 말하고 그 나눈 것을 다시 어, 배치시키는 걸 분배라 그러는데 봐봐라. 일곱 명의 가족이 서로 다른 택시를 나누어 타려고 한다. 택시의 정원은 운전사를 포함해 가지고 네 명이니까 운전사를 빼고는 세 명을 우리 가족들을 이제 분할하거나 이제 배치시키면 되거든. 택시에 탈 경우의 수를 구하라 이랬는데 단 자리에 앉는 방법은 고려하지 않겠다. 그거는 뭐 신경 안 써도 된다 이 말이고. 그럼 봐봐라. 일단은 세 개 택시 다 타야 되니까 한 명만 앉을 수 있고, 그죠? 네 명 이상은 안 되잖아. 그래서 세 명, 세 명 이렇게 되는 경우 있고. 자, 이건 생각을 해야 돼. 그 다음에 어, 두 명, 두 명, 세 명이지. 이 경우 말고는 없어. 왜냐면은 앉는 방법에 대해서는 고려하지 않겠다 이랬기 때문에 뭐 한 명 앉고 어, 한 명 타고 세 명 타고 세 명 타고 두 명 타고 두 명 타고 세 명. 요렇게 요렇게 뭐 자리 바뀌는 거는 상관없다 그지. 그거는 어, 구별하지 않겠다. 그래서 정원이 네 명인 세대의 택시에 일곱 명이 타는 방법은 요거밖에 없어. 요거밖에. 요거. 그럼 생각해 보면 돼 이렇게. 어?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이제 이 사람을 선택할게. 일곱 명의 가족이 있으니까. 그럼 여기에는 칠 씨 일 맞지? 여기 있지만 씨지 이용 안 하고 칠 씨 일 곱하기 하나를 죽으면 육 씨 삼, 하나가 아, 세 명이 줄으니까 이제 삼 씨 삼이 남지. 그런데 봐봐. 똑같은 숫자가 있지 이게. 이게 똑같은 거 있으면 구분을 해줘야 된다. 구분을. 구분을 해주기 위해서 나누기 이 팩토리얼로 나눈다 이 말이야. 그럼 여기 칠십까지가 나와. 그 다음 이 경우로 보면 이 경우와 이 경우는 다르잖아. 그래서 더하기로 연결시키고 두 명 보면 칠 씨 이 곱하기 오 씨, 오 씨, 오 씨, 오 씨 참 더러워. 오 씨. 그 다음에 나머지 이 씨 이. 똑같은 게 있지, 똑같은 게. 똑같은 게 있으니까 그 경우는 나누어 줘야지. 이 팩토리 일 하면은 백오, 백오. 응? 지금 내가 있는 아파트 백오 동, 백오 동, 백오 동. 그 다음에 이때 이렇게 뽑은 경우를 세대의 택시잖아. 세대의 택시에 또 넣어 잡아야 되니까, 어, 타라 이래. 잡아야 되니까 일단은 칠십 플러스 백오를 하고 세대의 택시에 잡아 넣는 경우 삼 팩토리얼 하면 이게 천오십이 나온다. 그지? 요거 생각하는 거는 우리가 그냥 나열해보고 이렇게 해보면 돼. 그죠? 그 다음에 쭉 계산하면 어 계속 어, 한 세네 번 반복하게 되면 눈물 흘릴 일은 없을 거야.